안녕하세요. 마음이랑TV 오PD입니다. 오늘은 토닥토닥 10번째 시간, 어떤 주제로 우리 마음을 힐링시켜 줄지 기대가 됩니다. 산길님 프로그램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산길입니다. 오늘 벌써 10번째네요. 그동안 우리가 지난 9번은 나에게 머물다라는 주제로 만나봤는데요. 오늘부터는 가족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족은 생물학적인 어머니, 아버지, 아들, 딸, 형제들 이런 가족 외에도 직장 동료들 혹은 학교 친구들 이렇게 좀 확장해서 가족이라는 범위를 좀 확장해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첫 번째, 가족의 첫 번째 작업은 가족 조각이라는 것입니다. 가족 조각은 사람으로 해도 좋고 어떤 인형들로 해도 좋은데요. 우선은 여기 다양한 색지를 제가 놨거든요. 이 색지들 중에서 우리 가족의 이미지랑 닮은 색상을 하나 골라보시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피디님도 하나 골라보시고요. 저도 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저는 결혼을 했는데요.
네네.
그러면 저희 친정아버지 있는 그 원가족도 있고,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제 가족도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네네. 원하시면 둘 다 <laughs> 하셔도 되고요. 그것도 비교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거든요.
아, 그럼 두 장을 고르는 건가요?
네, 그러셔도 돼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예를 들어서 여유가 되시면 직장 동료들도 내 가족이라고 생각해서 3장을 하셔도 좋고, 근데 이제 상담장에서는 주로 원가족, 그러니까 결혼 전, 혹은 결혼 안 하신 분은 현재 가족이 되겠죠.
오, 음,
과거의 가족들을 주로 작업을 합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그냥 상담장을 설명드리는 거고, 오늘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가족을 하시면 돼요.
음,
저는 원가족을 할 거예요. 가족이 좀 많아요. 10명이었었거든요. 오피디님 원가족은 몇 명이었을까요?
음. 저는 남동생이 한 명 있어요. 그러니까, 네, 네 명이죠.
네 분? 네, 네. 자, 그러면 그 가족을 떠올리는 색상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고르셨어요?
네, 저는 네네, 아이보리 같은 하얀색을 골랐는데, 이거 고르기 굉장히 어렵네요.
네, 골라다 놓으셨는데, 네네.
제가 <laughs> 고르고 싶은 색상이 있고, 또 가족을 떠올리면, 그건 또 연관이 안 되고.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laughs> 하얀색을 골랐습니다.
네네. 아, 네. 사실 저도 오늘 고르기 어려워서 전 두 가지 색을 골랐거든요.
두 가지 골랐다.
<laughs> 전 두 개를 겹쳐 놓을 거예요.
아, 저는 무지개를 생각했는데.
그래서 그러면 이따가 다시 수정하실 시간을 드릴게요.
아, 그래요? 아, 네네네.
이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런 색지가 다 있지 않을 거예요. 저도 색지 볼 때마다 골라다 놓는데요. 이 작업을 위해서.
음,
근데 저는 요가 매트, 댁에서 사용하시는 칼라가 예쁘거든요. 혹은 달력 종이 뒷면 같은 것도 사용을 해요. 그래서 꼭 이런 색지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뭐 예쁜 쟁반에 놓으셔도 좋고요.
아, 글자를 뭐 쓰거나 그러는 게 아니에요?
아, 네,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네네.
아.
그래서 이 판을 꼭 색도화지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우리 가족을 연상시키는 어떤 칼라? 이런 정도. 근데 사실 지금 오피디님이 말씀하셨듯이 이 색을 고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저도 쉽지 않았고요. 오늘 즉흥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리고 왠지 색깔 고르는 것만도 조금 우리 가족을 노출시키는 것 같아서 좀 망설여주기도 하더라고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되게 궁금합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이제 색지를 고르셨어요. 고르시면 오늘은 우리가 작업을 할 게 이 용기들을 가지고 사용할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제가 주로 쓴 뭐 화장품 용기 혹은 뭐 조그만 어떤 뭐 음료수병이라든가, 사실 저희 방에 보면 그 창고에 보면 와인병 뭐 별의별 게 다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내놓을 수 있는 정도로 내놨는데요. 이런 용기들에서 우리 가족을 떠올리시는 거예요. 아, 우리 아버지는 술을 좋아하셨지. <laughs> 예를 든다면 예전에 어떤 알코올 중독자 집단을 하는데 이 완전 이걸 쭈그러뜨려 가지고 여기 놓는 가족을 봤어요.
<laughs> 네.
뭐 어떤 거든지 괜찮습니다. 우리 엄마는 참 고급스러웠지라든가 뭐 이렇게 해서 그 가족들을 가져다가 이렇게 이 자신의 종이 위에 배치시키면 돼요.
아.
그런데 여기에서 그 사람을 닮은 색깔도 좋고 뭔가 아, 그 우리 동생은 막내 동생은 투명했지, 사이즈로 하지 않아도 돼요.
음.
사이즈로 하는 분도 계시고 어떤 그 피규어들이랄까 이 도구들의 어떤 특성을 가지고 사용하셔도 좋아요. 근데 여기에 가져다 놓으셨을 때 이 거리감, 아, 그 막내랑 우리 엄마가 되게 가까웠지, 우리 아빠랑 나는 굉장히 멀리 있었지, 우리 아빠는 집 밖에 늘 있었지.
음. 음.
<laughs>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여기다 이렇게 구성을 해 놓으시면 돼요.
음.
그런데 이 피규어 대신 사실 이제 가족치료연구소에서 가져온 인형인데요. 이런 인형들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뭐 엄마, 아빠, 딸 뭐 이런 피규어들을 가지고 사용을 하거나, 이거는 가게 같은 데 가면 뭐 천냥하우스 <laughs> 이런 데 가면 많이 있는 거예요.
음. 네, 다 땡땡.
네네.
네네네.
그런 데에서 가져온 거고요. 또 제가 잘하는 작업은 이건데요. 휴지심이에요. 휴지심에 여기 색종이와 가위풀을 놨는데 이 색종이로 이 휴지심에 그 사람을 떠올리는 이미지를 하나씩 붙이시는 거예요. 우리 엄마는 모자를 좋아했어. 그럼 모자를 오려서 붙이고, 뭐 꽃을 좋아했어. 그럼 꽃을 붙이고, 이런 피규어 대신 이런 휴지심 같은 것들로 작업을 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내 가족을 떠올리는 것들을 이렇게 휴지심에 만드는 것도 좋지만 이런 다양한 내가 알 수 없는 어떤 물체들을 하나하나 뒤집어 보면서 아, 맞아.
음.
그 사람한테 이런 반짝임이 있었지.
음,
예를 든다면 그 사람한테 이런 각짐이 있었지. 이런 것들을 떠올릴 수 있게 내 속에 생각들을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는 이런 도구를 사용하는 걸 저는 좋아해요. 근데 여러분 시청자들은 댁에서 집을 이렇게 둘러보세요. 그래서 우리 엄마는 맞아 이거 책장에서 책 한 권, 아니면 액자, 작은 피규어, 인형 이런 것들을 가져다 여기다 놓으셔도 돼요.
음. 아, 숟가락, 젓가락 이런 것도 되고요.
아, 네네. <laughs> 어떤 거든지, 촛불도 좋고 그 사람을 떠올리는 것들을 꽃 한 송이도 좋고 이렇게 가져다가 구성을 해 놓으시는 겁니다.
아, 상관없어요. 어, 아, 음.
네, 네.
그럼 이 종이는 그냥 베이스네요.
<laughs>
<laughs> 그냥 밑에 깐, 이렇게, 네, 용도 그림 그리거나 해도 돼요?
<laughs> 깔아주는 거긴 한데 사실은 네, 그림을 그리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오늘은 그리셔서 안 될 건 없어요.
아,
예를 들어서 내가 가족을 이렇게 나는 아빠랑 여동생이랑 나랑 셋이 살았다 이렇게 하고 여기다 뭘 그리고 싶으면 마음대로 하세요.
음,
그런 것들은 자유롭게 하시는데 이 베이스로 그냥 깔아주는 것뿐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우리 가족을 떠올릴 때 상상한 어떤 색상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오늘 작업에서요. 네, 그럼 우리 한번 <laughs> 작업을 해보도록 할까요?
그렇군요. 네. 선생님 색깔 바꿔도 되나요?
아, 네네.
아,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선생님.
저는 다 했어요. 네네.
<laughs> 아니, 이렇게 저만 못 고르는 건지,
아, 고르기가 쉽지 않죠.
아, 너무 어려운데.
누구 걸 못 고르실까요? 그러니까 사실 작업을 해보면 어떤 분은 다 한 다음에 다 했다는데 누군가를 빠뜨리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한 인물을 고르기가 굉장히 어렵기도 해요. 누구를 못 고르시는 거예요?
아니, 저를 못했어요.
<laughs> 네네네.
<laughs> 아니, 이것도 마음에 안 들고 저것도 마음에 안 들고.
아, 네. 아, 자기를 표현하는 게 이렇게 자기를 제일 잘하니까 아마 정확한 걸 고르기 어려우실 것 같아요.
아, 근데
조금 미진해도 고르는 결단력도 필요합니다.
그래요.
사실. 그럼 오늘 못 끝나요.
아, 하나 우선은 <laughs> 골라서 그러면 그럼 골라서 여기에서도 좀 자리를 배치를 해야 하는 거죠.
대충이군요. 음, 음. 네네, 그렇죠. 저는 그러니까 이 자리를 놓을 때 사실은 제가 설명을 굳이 안 하기도 하는데 놓을 때 거리감이나 위치 같은 것들도 고려해서 놓는 거예요.
네, 다 했습니다.
네네. 지금 제가 갑자기 떠오르는데 옛날에 제가 이 가족치료연구소에서 이 가족 조각을 공부한 다음에 저희 가족들한테 한번 시켜봤거든요. 네, 따로따로 같이 말고. 근데 지금도 아주 생생하게 기억나는 게 저희 남동생이 가족 조각을 하랬더니 이 빈 종이판을 놓고 아무 다른 가족은 안 놓고 그냥 자기 하나만 고르는 거예요. 자기 하나만 골라서 이렇게 빈 공간에 턱 놓는 거죠. 눕혀 놓는 거예요. 그런데 좀 슬펐어요. 저는 마음이 아팠어요. 다른 가족이 다 귀찮았든지 없었으면 좋겠거든지 아니면 없다는 가족으로서의 의미가 없었나 봐요. 자기 캐릭터 하나만 골라서 이렇게 바닥에 눕혀놓는 저희 동생을 보고 아직도 지금 그때 20대였고 지금 40대인데 <laughs> 생생합니다. 그때의 느낌. 이걸 작업을 해보면 지금 오피디님 말씀하셨듯이 고르기도 어렵고 구성도 어렵고 내가 아, 이 사람을 이렇게 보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발견할 수 있는 지점이기도 해요. 그래서 뭔가를 생각하고 고른다기보다 고르면서 생각하는 과정이죠.
이거 힐링 되는 거 맞나요? 가슴이 답답해지는데요.
네네.
<laughs>
아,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신데 사실은 힐링의 과정이 필요하죠. 즉각적인 힐링도 있을 수 있지만 고통에 직면하는 거 아니면 복잡함에 직면하는 것도 반드시 필요한데 저희가 회피라는 용어가 있잖아요. 내가 맞닥뜨리고 싶지 않은 지점들을 안 보고 말고 이러면 그 지점에 그 힐링이라는 지점에 평안이라는 지점에 가기가 좀 어렵겠죠. 그래서 좀 시청자 여러분들도 용기를 좀 내보시라고, 아, 안 하고 싶은데 하는 지점을 넘겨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만들었으니까 시간 관계상 다는 못할 것 같고 우선 오피디님 거, 그 고민된 오피디님 거 좀 들어보고 싶어요.
네. <laughs>
네.
제가 이 종이를 보시면 종이가 색상이 있어요.
네, 그러잖아도 이게 무슨 그림자진, 네, 좀 오묘하고 이게 사실은 햇빛에 그은 것들인데요.
<laughs> 아, 네.
이걸 고르셨어요.
햇빛에 그을린 저 하얀색 종이가 왠지 저희 가족한테는 미안하지만 좋은 얘기만 해주면 <laughs> 좋겠지만 뭔가 삶에 묻어난 저 햇빛에 뭔가 그을린 뭔가 닮은 것 같아서 저 깨끗하지 않는 조금은 빛바랜 저 종이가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골랐고요.
네네, 네.
저 가족은 저 노란색 뚜껑이 있는 저거와 그 술병같이 생긴 저 두 개는 아버지입니다.
요거 화장품. 네네. 아, 아버지가 두 개로 아버지를 표현하셨어요?
네. 네. 도무지 하나로 할 수가 없어가지고, 아버지를 저렇게 표현을 했어요.
아, 아, 네네네.
이게 아버지는 술을 전혀 드시지 않는데 저걸 고른 이유는 저 병이 안이 보이지 않아요.
음, 음,
뭔가 이렇게 <laughs> 속을 알 수 없는.
음. 아, 네.
그렇지만 저 뚜껑이 있잖아요. 보면은 손이 요런 거 있잖아요.
음,
요런 거. 여기에 이렇게 잘못하면 다칠 수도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다칠 수도 있어서 왠지 아버지가 참 단단하시고 뭔가 견고하시고 그치만 가까이 가면 뭐 속을 왠지 알 수 없고 또 나도 다칠 것 같고 그치만 또 너무 가볍지 않은 좀 묵직하고 그래서 저 설화수 저 화장품 병은 좀 묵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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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노란색 병은.
이거요.
네네.
맞아요. 무게감이 있죠.
그래서 저 도무지 한 개로 표현할 수 없어서 두 개로 했고요.
음,
그리고 그 뒤에 있는, 네, 그것은 잘 안 보인, 시청자들이 잘 안 보이는데 요거는 보면 화장품 병이에요.
네.
근데 같은 식구니까 맥락을 좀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서 네, 왠지 저희가 좀 닮기는 닮았거든요.
아, 화장품으로 전반적으로. 음,
닮긴 닮았지만 되게 달라요.
음.
그래서 저희 남동생은 뭔가 여기를 보면 분리가 돼요, 선생님.
네, 맞아요. 이거 분리되는 용기거든요.
네.
<laughs> 여기가 빠지는.
그래서 알고 보면, 네, 알고 보면 뭔가 안에 괜찮은 게 많이 있는 녀석?
네. 안 되네요. 네.
아, 안 되네요.
아, 네. 안 되네요, 저는.
네.
네네.
저렇게 뭔가 아무나 건들면 절대 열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네네. 이거 저 여기 오는 아이들이 한 거 보고 알았어요. 어떤 아이가 여기에다가 이것만 빼서 여기다 꽃을 꼽더라고요.
아, 그렇게 해도 돼요?
네네. 여기다 다른 것들, 이런 거 물체들 가져다가.
어, 넣어도 돼요?
<laughs> 네네. 꼭 여기 있는 그대로 사용하실 필요는 없는 거죠.
아,
네.
아, 그렇군요.
네네.
그래.
이 어른들은 주로 있는 대로 사용을 하고요. 아이들은 다양하게 변형을 시킵니다. 뚜껑도 다 떼고.
아, 아, 그래도 되군요.
<laughs> 네네.
그래서 저렇게 분리되면 안은 좀 여리고 괜찮은 아이.
네.
근데 겉으로 볼 때는 조금 어떻게 보면 단단해, 이렇게 뭐죠?
음,
딱딱해 보일 수 있는, 하지만 아빠랑 좀 많이 닮기도 닮은.
아,
나중에 저희 가족들이 두 분을 볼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제 느낌에는 그렇고요.
네.
마지막으로 제일 고르기 힘든 고병.
네. 정말 고민하시더니 얘를 골랐어요.
네. 근데 사실 얘가 화면으로 볼 때는 다 비슷해 보이는데 얘 굉장히 가볍습니다.
음. 네, 제가 좋아하는 화장품.
네. 네, 거의 한 손가락으로 들어도 가벼울 만큼 가벼운데 저는 그냥 무겁지 않은, 그렇다고 해서 너무 가볍지는 않지만, 네, 네, 네.
<laughs> 네네. 약간 반투명 같은, 네네.
그렇다고 해서 너무 속이 확 <laughs> 보이는 그것은 아니지만, 가족과 닮기도 닮고, 그리고 그렇게 무겁지도 않아서 딱딱하지 않은 그런 사람이지 않을까 해서 저렇게 썼고요.
음, 음, 네네. 음,
그리고 간격은 좀 떨어져 있어요.
네.
저희 거의 종이의 중간에.
그쵸. 그 세 분이네요. 전 네 분인 줄 알았는데.
아, 네.
네네.
3명이고 저희 어머니는 일찍 어렸을 때 돌아가셔서 그냥 뺐습니다.
네. 네.
<laughs> 어머니 죄송해요. 그냥 뺐고요. 그리고 아버지가 좀 중앙에, 가족의 중심에 서 있고 그 옆에,
음. 적당한, 세 분이 다 간격이 비슷하네요.
네, 거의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알고 <laughs> 살고 있어요.
네네.
<laughs> 근데 네네네.
사랑하지만, 네네.
그치만 이제 연락은 하고 이제 생사 확인도 하고 하는데 이렇게 너무 가깝게 관계를 맺고 있진 않고요.
음, 네네.
그렇게 저희 가족을 표현해 봤습니다.
네.
상처받으셨을까요? <laughs> 저희 가족이?
아, <laughs> 이거, 네네.
<laughs> 이런 얘기해도 돼요, 선생님?
하시고 나서 마음이 어떠신지 궁금해요. 이걸 표현하시는 과정에 지금 뭔가 저한테 느껴지는 건 그들을 그렇게 표현해서 미안한 느낌이 있는데, 때로는 어떤 분들은, 아, 내가 찾아놓으니까 진짜 잘 골랐어.
아, 네.
그 사람을 내가 정말 잘 찾아냈어. 이러고 반가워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작업이 종이 가족의 칼라부터 시작해서 어떠셨는지 좀 궁금해요.
아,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내 가족을 뭔가 형상화해서 표현하고 조금은 막 포장, 사실 포장을 많이 하기도 했죠. 그렇지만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참 마음에 껄끄러운, 거리낌이 있는 그런 불편한 마음이 있긴 있어요.
네, 네.
왠지 가족 얘기 밖에 가면 하면 안 될 것 같잖아요.
맞아요. 네, 적당한 만큼 하잖아요.
네네네.
우리가 다른 사람 앞에서는 적당한 만큼도 굉장히 지혜로운 것 같아요. 그러나 나 혼자 이렇게 가족들을 떠올릴 때도 진정성이 없다면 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런 인형들보다도 좋아하는 이유는 이거는 좀 단순하죠. 이렇게 단순하게 표현되는 것보다는 내가 할 말이 많은 <laughs> 불투명도 있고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하고 이런 피규어를 제가 더 좋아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피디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그런 심정은 여기서 이런 작업을 하는 많은 분들이 표현하셔요.
음,
그래서 이어서 하나만 더 말씀드린다면, 혹시 이제 제가 이 작업을 마치고 많은 대상들에게 요청을 하는 건데, 이 구조를 변형시키고 싶다거나, 아, 나는 이런 사람이 나야 라고 했는데 나 이런 사람 말고 어떤 사람으로 바꾸고 싶다거나, 이 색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걸 다 짠하고, 아, 난 우리 가족이 이랬으면 좋겠어 라는 걸로 변형시키는 작업도 합니다.
음, 음. 아,
오늘은 거기까지 하기는 어려운데 이따가 카메라 잠깐 끄고 오피디님 작업하고 짠 하고 사진 한 장 넣어주세요.
음,
아, 난 이런 식구면 좋겠어.
아,
설명까지는 우리가 다 담지 못하겠지만 여러분들도 이렇게 제일 먼저는 내가 생각하는 그들을 담아보시는 거예요.
음,
진정성을 가지고 진실되게. 그게 이제 자기와의 직면이기도 하고, 내가 정말 이 사람을 싫어하는구나, 이 사람을 가까이 두고 싶구나.
음,
근데 이제 예전에 제가 초등 고학년 아이를 상담했을 때 생각이 나는데, 그 친구는 나중에 변형시키고 싶은 자기에게 자기 옆으로 가족들을, 이제 동생들은 멀리 떼놓고 <laughs> 나만 엄마 아빠 옆으로 막 이렇게 자기가 놓고 싶은 것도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음, 음,
이런 작업도, 아, 내가 우리 식구 안에서 이런 걸 원하는구나라는 거를 나 혼자 있는데 어때요? 솔직하게 바라보는, 그렇게 내가 나를 인식해야 가족에게도 남에게도 설명하기가 쉬워요.
어,
나는 내가 그런 걸 해보니 난 이런 걸 원하는 거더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계기도 되겠죠.
음,
기회가 돼도 말을 못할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나중에 <laughs> 한번 오피디님도, 아, 나는 색상을 이런 가족색으로 바꾸고 싶어, 아니면 이런 피규어로 바꾸고 싶어, 이런 작업을 한번 해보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음. 근데 선생님, 저는 선생님 말씀을 들으니 마음에 딱 확신이 섰어요.
네. 네.
별로 바꾸고 싶지 않다.
<laughs> 네네.
왜냐면 이제까지 이것들을 수용하느라 이제 벅찼는데 뭘 또 바꾸면서 사나. <laughs> 이것도 괜찮나? 이거 문제가 있는 건가요?
네네. 아니요, 아니요. 우리가 그 상담이라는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자기 수용, 우리 가족을 수용하는 것이 된다면, 그 다름을 그들을 그대로 수용한다면 정말 좋은 일이죠.
음. 아,
우리는 늘 바꾸고 싶어서 괴로운 거잖아요.
네.
그런데 바꿀 수도 있고 상대방을 변화할 수도 있죠. 상대방이. 그러나 내가 바꾸거나 내가 변화시킬 수는 없잖아요.
음,
근데 내가 요청할 수는 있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까지 나는 내가 수용하느라 애썼다, 힘들었다, 이제 정리가 됐다.
음,
그러면 뭐 오케이, 좋죠. 그런데 내가 남편에게, 자식에게, 친구에게, 아니면 직장 동료에게 아, 요거 나 네 옆에 좀 가고 싶어 라든가 이런 말을 할 수 있으면 그건 그들의 선택이지만 내가 말하는 것까지는 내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아하.
그런 인식들을 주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네네.
그러니까 오피디님처럼 나는 그대로 두고 싶어요. 그것도 오케이. 아주 좋고요.
음,
어떤 사람은 나는 이 사람하고 좀 가까이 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제 같이 우리가 고민도 해보고 이야기도 나눠볼 수 있죠.
음, 그렇네요.
근데 내가 여기 가고 싶은지도 인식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리적으로 구조적으로 해놓고 보면, 아, 내가 이 사람하고 되게 친하고 싶은데 요만큼의 거리에 있었구나.
아,
이렇게 딱 붙는 건 몰라도 난 요 정도는 가고 싶어.
음, 음.
이런 인식을 하게 된다는 건 굉장히 이렇게 다 관계 안에서 소통에 큰 도움을 줍니다.
아,
그래서 개선하고 싶은 걸 생각해 보시라고 했어요.
네.
오늘은 <laughs> 시간 관계상 오피디님 이야기 정도로 일단 여기서 잠깐 멈출 건데요.
네네네. <laughs>
잠깐만요. 제 것은 그냥 질문. 제가 가족이 많아서 원가족 다 설명은 못 드리고 이거 잠깐만 드릴게요.
네네.
다 설명은 못 드리고 저희 가족은 이제 제가 원래는 이걸 골랐어요.
아이고.
그런데 차마 정직하지 못한 것 같아서 이 색에 더 가까운 것 같고요. 근데 내가 기대하는 우리 가족이구나.
네.
좀 깊고 푸른 밤 같은 안정감도 있고, 그런데 약간 우울감이 좀 있는 회색 톤이 있는 그런 가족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희 가족의 중심에 할머니가 계셨고, 사실 여기 바세린인데요.
음,
마사지 크림인데요. 뭔가 이렇게 스며들고 우리를 촉촉하게 해주는 그런 대상이셨거든요.
어,
저희 엄마예요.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저희 엄마랑 셋째 동생인데 그들의 나름의 어떤 가족에게 끼치는 둘 다 영향이 높은 거거든요. 의미는 있으나 뭔가 거리감이 좀 있는, 이렇게 중심에선 좀 멀리 있는, 이거는 실제로 멀리 있다기보다 심리적으로 약간 잊혀진 존재 같은 느낌이 때때로 드는, 저한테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음.
그런 가족이었어요. 그래서 이 정도로 제 가족 소개는 잠깐 마치고요. 멈추고요. 사실 이 이야기를 다 하려면 좀 <laughs> 길어질 것 같으니까.
<laughs>
네, 오늘 마무리 글쓰기 작업으로 잠깐 넘어갈까 해요.
네.
그래서 오피디님하고 제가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작업하신 것을 놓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변형시키고 싶은 형태로 놓고 하셔도 좋아요.
음.
그래서 지금 글쓰기는 이 인물들 중에서 한 인물을 정하는 거예요. 이게 저거든요. 좀 안정감이 없고 좀 멋스럽고.
아, 그게 선생님이에요?
<laughs> 네네네. <laughs> 설명하자면 길지만 그 정도로 사과도 제가 좋아하고.
<laughs> 아, 네네네. 네.
근데 어쨌든 그런데 나를 대상으로 정해도 좋고요.
아,
저희 아버지인데 아버지를 대상으로 정해도 좋고, 이제 누구를 정하든 내가 정하고 싶은 한 대상을 정하세요.
음.
지금.
네.
그래서 그 대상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한마디.
한마디.
네네.
한 문장인가요?
좀 길어도 괜찮은데요.
아, 그래, 네.
저는 글쓰기를 권하고 싶어요. 그래서 멈춰서서 그에게 한마디 쓰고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laughs> 한마디 하는 그 시간을 잠깐 가질 거예요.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글쓰기를 하고 다시 만나겠습니다.
네, 네. 네. 전 다 썼는데, 오피디님.
네, 다 썼습니다.
네. 그런데 <laughs> 어느새 지금 약간 바뀌었어요, 오피디님 거.
아니, 선생님 말씀 듣고 나니까, 어, 네, 한번 조금 뭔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바꿔보신 거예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확 눈에 띄었는데, 네, 그 아버님, 아빠에게 뭔가 노란색을 감으셨어요?
네네네. 네.
네, 왜 그러셨을까요?
네. 그럼 그 한 줄, 한 줄은 아니지만 짧은 글쓰기로 얘기를 해볼게요.
네네, 그러실래요?
<laughs> 네네.
네네.
저는 아버지한테 썼고요. 읽어볼게요. 살아온 세월에 뜯겨지고 긁힌 상처가 당신에게도 저에게도 상처가 될 때가 있어요. 서로에게 깊게 다가가지 않는 것이 도움이라 느꼈는데 그 상처에 목도리 둘러드리고 싶네요. 받아주세요.
아, 목도리군요.
네. 목도리입니다.
네네. 잘 감아놓은 적절한 걸로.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아까 제가 이렇게 뭔가 변형시켜 보세요 했는데 거리는 그대로 두고, 피규어도 그대로, 생긴 그대로 잘 수용하시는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상처는 감아드리고 싶었나 봐요.
네. 네. 저 목도리를 뜯어버리실 수도 있지만 잠시 잠깐 어쨌든 불러드리고 싶었어요.
네. 네, 그렇죠. 중요한 건 이제 내 마음을 알게 되는 거니까.
네네.
네. 저는 저희 할머니, 사실 이것도 약간 고민이 됐는데 할머니께 썼어요. 간단히 썼습니다. 할머니, 외로우시게 해서 죄송해요. 사랑합니다.
어.
항상 이 중심에 계신, 이 중심 인물이 아니라 우리 가족이 다 할머니의 중앙에 계심 때문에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는 집이 안정감은 가졌는데 할머니를 돌봐드렸다는 느낌은 없는 거예요.
아, 음.
할머니는 우리를 늘 돌봐주셨지만 그러니까 존재 자체만으로 안정감을 주셨는데 우리는 다 각자의 일들에 <laughs> 바빠서 할머니를 살펴드리지 못했다.
음.
이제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써봤습니다.
중간에 있어서 당연히 중심에 어떤 아우라를 가지고 <laughs> 있는 줄 알았는데.
네, 네. 굉장히 온유하셔서 그 소리도 잘 안 내시는 분이긴 한데 나중에 떠올리니까 우리 할머니를 구심점으로 해서 가족들이 안정감을 가졌구나 이런 거 알겠더라고요.
아, 음,
네, 오늘 이렇게 작업을 <laughs> 마칠 건데요. 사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은 이 각 인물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한 인물만 선정을 했지만요.
음.
네, 자, 우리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오늘 오피디님 어떠셨는지 한 말씀 해주시고 마칠까요?
네, 가족이라는 주제가 좀 사뭇 부담스럽고 답답하고 굳이 이거 한다고 뭐 마음에 힐링될까? 답답하기만 할 것 같은데? 라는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선생님 말씀하시는 대로 물건들 한번 골라보고 생각해보고 하다 보니 이상하게도 저의 마음에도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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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신기하네요. <laughs> 음,
그리고 그런 캐릭터를 고른 나를 뿌듯해하고요.
음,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게도 됩니다.
음,
그리고 아, 그 사람은 맞아, 그랬어 라고 선명하게 인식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음.
네.
네. 시청자분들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청자분들 이렇게 사진 좀 댓글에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애쓰셨습니다.
네.